색맹의 섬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색맹의 섬. 서남태평양의 그 마이크로네시아 연방에 보면 핀지랩이라는 섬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섬 주민의 3분의 1 정도가 전색맹이라고 그래요. 흔히 색맹은 부분 색맹이 많은데 빨강색과 초록색만 회색으로 보이는 그 적록색맹과 또 청색과 황색만 회색으로 보이는 <clears throat> 청황색맹이 있다 그래요. 그런데 전색맹이라고 하면 모든 색깔을 다 식별하지 못하고 그냥 세상이 명암과 농담, 짙고 흐린 것 그렇게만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흑백 텔레비전을 보듯이 세상을 보는 사람들을 전색맹이라 그런다 그럽니다. 근데 전색맹은 인구 한 3만 명당 한 명도 안 될 그런 확률로 태어난다 그래요. 그런데 <clears throat> 핀질랩 섬에서는 약 10명당 1명꼴로 이 전색맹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색맹인데 자기만 못 보는 게 아니라 색맹 부모의, 색맹 조부모의, 색맹의 이웃의, 색맹 선생님과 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사진을 보면 바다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 비치색의 아름다운 바다가 있는데 그 아름다운 섬에 살면서도 그 에메랄드빛 바다와 푸른 하늘을 볼 수 없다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색감에 대한 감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들이 보는 세상은 전부 흑백입니다. 아마 거기서 태어난 어떤 아이는 충분히 자랄 때까지 색깔이 있다는 것조차 모르고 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정상은 아니죠. 색을 보지 못하는 것이지 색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지각하고 있는, 감각하고 있는 것 너머에는 정말 아름다운 화려한 빛깔의 바다와 하늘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제가 들으면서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색맹과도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계는 정말 위대한 예술가이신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아름다운 색깔로 채색해 놓으셨는데 우리는 그만 빛을 잃어버려서 그저 어두운 밤과 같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살아갑니다. 아름답게 채색해 놓은 그 색깔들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채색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사실마저도 그냥 망각한 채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눈으로 보는 것, 우리가 감각할 수 있는 것만이 전부가 아닌데 말이에요. 성난 파도가 넘실거리는 거친 항해와 같은 인생을 우리가 살다 보면 그때그때 부닥쳐오는 그 인생의 그 파도에 온통 정신을 빼앗겨버려서 우리가 타고 있는 이 인생의 배의 키를 하나님이 잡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분이 집채와 같은 그 파도를 맞서 싸우고 그것을 헤쳐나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그래서 우리의 항해를 그분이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그냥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저 그냥 배 한 귀퉁이에서 아무런 의미도 없이 파도와 그냥 싸우고 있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안전한 항구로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려요. 치열한 삶을 사느라 그냥 우리는 전생맹이 되어버려서 하나님이 채색한 아름다운 색깔들을 전혀 느끼지 못하고 그렇게 그냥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파도가 조금 잔잔해지면 파도와 힘겹게 싸워서 지지 않은 자기 자신을 대견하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의 싸움을 싸우셨는데 그 사실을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게 우리예요. 다윗도 그렇습니다. 치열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굴곡진 삶에서 하나님이 그의 도움이 되어 주셨습니다. 다윗이 오늘 성경 보니까 다시 자신의 삶을 돌아보았을 때 그는 자신의 삶이 궁극적으로 승리한 삶이라고 그렇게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자신이 누리는 승리의 근원이 되셨음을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의 일상으로 깊숙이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을 조정하시는 하나님의 개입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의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정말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명백하게 보이는데 이 하나님의 개입이 보통의 사람들의 눈에는 감추어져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신앙의 사람들이 분명히 알고 있는 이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야 라고 분명히 알고 있는 사건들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개입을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다윗이 그의 삶에서 거둬들였던, 얻어냈던 승리들 어느 하나 손쉽게 얻은 것들이 없습니다. 다윗이 겪었던 그 고난과 고통의 삶을 성경이 잘 기록하고 있는데, 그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대표적인 갈등이 사울과 있었던 사이에서 있었던 갈등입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아주 오랫동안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숨고 피하고 도망다니면서 다윗은 때로는 인내의 한계를 넘나드는 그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기적적으로 건져내셔서 평탄한 꽃길을 걷게 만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모진 고통을 다 겪어야만 했습니다. 정신없이 도망다니고 황량한 광야에서 거친 들판에서 힘겨운 삶을 이어가야 했습니다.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힘든 시간들을 늘 보냈습니다. 다윗이 그 고통에서 벗어난 것은 정말 신비하고 화려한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앞에 시편 18편에서 얘기했던 코에서 연기가 나고 입에서 불을 뿜는 용을 보내셔서 다윗을 구원해 주신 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이 그의 삶에 개입하셨다는 직접적인 증거들이 확실하게 보여지지 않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그 압박에서 벗어난 것은 그가 겪어야 할 모든 고통들을 다 겪고 난 후에 사울이 전쟁에서 전사한 다음입니다. 사울이 죽고 나서야 다윗은 그 고통에서 벗어났습니다. 아들 압살롬과 갈등이 있었을 때도 그랬습니다. 그의 육체와 정신이 완전히 무너져 버릴 것 같은 그러한 시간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받아들이기 힘든 그 패륜의 사건이 다윗의 눈 앞에서 벌어졌습니다. 사방 어디를 보아도 하나님이 개입하셨다는 구원의 증거들을 볼 수 없는 그런 힘든 상황이 다윗의 삶 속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을 구원하시기 위해 땅을 진동하고 산의 터를 요동케 하는 초자연적인 사건으로 당신의 개입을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이 겪어야만 했던 그 가슴 아픈 아들과의 싸움을 다 겪어야 했습니다. 마지막에 아들 압살롬이 전쟁에서 죽고 나서야 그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보통의 사람들이라면 다윗의 삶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발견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윗이 이 시편 18편을 그 인생의 마지막에 지었다고 그렇게 다들 생각하고 있는데, 이 시를 노래하면서 아마도 다윗은 그의 굴곡진 자기의 인생을 하나하나 되짚어 보았을 거예요. 그의 삶에 다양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견디기 어려운 갈등들이 오랫동안 지속되었습니다. 보통의 사람의 눈으로 보면 권력투쟁의 정점에 있는 세속의 왕들에게는 그냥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일이에요. 지극히 평범한 삶입니다. 수많은 세속의 왕들이 다윗이 겪었던 그런 고통들을 다 겪었습니다. 왕권이 확고하기 전까지, 그 확고한 왕권을 장악하기까지 수많은 견제들을 다 모든 왕들이 다 당합니다. 가족 간의 상자를 경험한 그러한 권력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왕이 된 후에도 세상의 왕들 역시 음식 하나도 아무거나 먹지 못할 정도로 극도로 경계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끝까지 왕권을 잘 지켜낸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윗의 삶이 고통스럽긴 했지만, 그리고 그의 말년까지 왕권을 잘 유지하긴 했지만 그의 삶이 특별하다고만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끝까지 왕권을 잘 지켜낸 다윗의 삶을 보면서도 그의 삶에서 하나님이 그에게만 특별히 함께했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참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는 그의 삶 전체가 부정할 수 없는 너무도 명백한 하나님의 존재와 개입의 증거였습니다. 다윗에게는 너무도 당연한 하나님의 그 도우심과 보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이 찬양하는 하나님은 그저 신비한 하나님, 추상적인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실 때 땅을 진동시키고 산의 터를 요동하여서 구원하셨다고 다윗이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고 하나님이 강림하셔서 그룹들을 타고 날아다니시고 우박과 숯불을 내리셔서 자기를 구원했다고 노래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실제로 이러한 신비한 이적들이 다윗의 삶에서 일어난 적이 있습니까? 지난번 18편 앞부분의 말씀을 저희가 생각해 보았을 때 같이 생각했던 것처럼 육신의 눈으로 보기에는 살기 위해 발버둥 치는 정말 어떻게 보면 한심하고 비참한 그런 상황이었지만 다윗은 그런 상황 속에서 지진과 화산으로, 뇌성과 번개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강력한 그 하나님의 구원을 육신의 눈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다윗을 고통스러운 세상에서 들어올려 모든 고통과 아픔을 면하게 하시고 그의 발밑에 폭신한 양탄자를 깔아서 평안하고 안락한 삶을 살게 하신 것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실제의 삶에 들어오셔서 그의 삶의 기반이 되어주시고 그가 살아가는 힘의 근원이 되어주셨습니다. 주께서 그에게 빛이 되어주셨습니다. 오늘 읽은 28절에 다윗이 노래하죠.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셨다고 노래했습니다. 등불을 켜셨다는 것은 주님이 그의 등불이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그의 모든 원수를 사라지게 하고 그의 고통을 그치게 해주신 것은 아니지만 다윗의 뒤에서 다윗이 살아가는 삶의 근거가 되어 주셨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지 못하여 세상이 온통 어둡고 캄캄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뒤에서 그의 빛이 되어 주셔서 그의 삶을 결정짓는 근거가 되어 주신 것입니다. 적군을 향해 적군을 완전히 없어주신 것은 아니지만 적군을 향해 용맹하게 달려들 수 있도록 그에게 힘이 되어 주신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적들의 성벽을 다 무너뜨려 버리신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사다리를 올라타고 적의 성벽을 넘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완전히 하나님 나라로 옮겨주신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다윗을 둘러주셨기 때문에 다윗은 그의 길을 완전케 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발을 암사슴 발처럼 재빠르고 힘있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높은 곳에 서서도 넘어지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다윗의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의 손으로 다윗은 강력한 화살을 쏠 수 있는 놋활을 당길 수 있었습니다. 주님이 다윗의 방패가 되어주셨고 주님의 강한 손이 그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다윗의 삶은 수많은 전쟁과 갈등의 연속이었습니다. 계속되는 전쟁에서 생명을 위협받는 그런 위기에 늘 노출되어 있어야 했습니다. 국내적으로도 수많은 정적들이 있어서 단 한시도 안심할 수 없는, 긴장을 늦출 수 없는 그런 피곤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 모든 갈등을 다윗은 매 순간순간마다 정말 치열하게 싸우고 치열하게 견디고 치열하게 인내하면서 승리를 쟁취해야 했습니다. 그의 삶의 열매들, 그가 지켜낸 왕권, 그가 소유한 소유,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다윗이 살았던 그 치열한 삶의 결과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의 노력과 인내의 결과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닐 수 있습니다. 치열하게 싸웠고 그 결과 다윗은 거의 모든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원수들이 다윗에게서 등을 돌리고 패망하여 도망갔습니다. 다윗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원수들을 바람 앞에 티끌처럼 부수어 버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습니다. 다윗의 이름이 높아지고 열방 가운데 뛰어난 정복자가 되었습니다. 왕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먼 곳에 있는 백성들조차 다윗에게 화친을 청하고 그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다윗을 대적할 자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다윗이 정말 얼마나 힘들고 치열한 삶을 살았는지 모릅니다. 거칠고 쉴 수 없는, 끊임없이 인내하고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모든 것이, 자기가 소유한 모든 것이 가능하게 된 것이 그의 삶의 배후에서 그의 삶의 기반과 생명의 근원이 되어주신 하나님 때문이라는 사실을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의 삶으로 깊숙이 들어오셔서 모든 사건과 모든 순간에 개입하시는 그 하나님의 개입을 다윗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온 힘을 다하여 싸우고 투쟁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그 모든 승리를 가능케 한 것이 자기의 지혜와 자기의 힘과 자기의 능력이나 자기의 자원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수고로 얻게 된 그 생명과 삶의 열매들에 대해서 자기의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주권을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노래하죠. 여호와는 생존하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주변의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는데 왜 다윗의 삶이 저렇게 피곤하고 거칠고 고통스러울까?
그렇다면 하나님은 없는 것이 아닐까? 하나님 없다고 생각해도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다윗의 고통을 보면서 하나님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너를 더 이상 돌아보지 않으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마치 다윗의 그 굴곡진 삶이 하나님 부재의 증거처럼 보여진다고 사람들이 뒤에서 수근수근 거렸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여호와는 생존하신다고, 여호와는 정말 살아계신다고, 그래서 나는 나의 반석이신 그 하나님을 찬송한다고, 나의 구원을 주신 그 구원의 하나님을 높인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한다고 노래합니다. 여호와께서 베푸신 그 구원과 그가 베푸신 그 인자를 찬송하고 있어요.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도 그렇습니다. 삶이 쉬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인생은 본래 고달픈 거라 그러더라고요. 고달픈 인생길에서 평안을 얻으려면 무진애를 써야 합니다. 쉽게 평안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남들보다 더 일찍 일어나고 더 늦게 누워야 합니다. 더 많이 절제하고 더 많이 인내하고 더 많이 노력하지 않으면 세상에서 평안하기 힘듭니다. 손 놓고 놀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냥 우리가 얻어야 할 삶의 열매들을 거저 주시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공부 안 했는데 기도하고 보니까 시험 잘 봤더라. 이러한 일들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투자도 안 했는데 기도하니까 이익을 얻게 되었더라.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도한다고 해서 그런 기적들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에서 치열하게 싸움을 싸우지 않으면 어떤 열매도 거둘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우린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에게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성공도 실패도 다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내 문제일 뿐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존재는 확실합니다. 다윗이 노래한 것처럼 여호와는 생존하십니다. 그분이 세상을 당신의 손으로 아름답게 채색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색맹과 같이 주님이 채색하신 아름다운 색을 보지 못하도록 채색하고 계시는 그분의 존재마저도 의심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땅을 흔들고 산을 요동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경험해야 합니다. 매 순간 긴장해야 하는 치열한 삶을 살면서도 그래서 고통과 눈물로 점철된 그의 삶을 보며 사람들이 하나님은 없다고, 그의 굴곡진 삶이 하나님 부재의 증거라고 그렇게 수군거릴 때에도 자신의 삶 속에서 생존하시는 그 여호와와 그의 베풀어 주신 구원과 인자를 발견했던 그 다윗과 같이 우리도 우리의 고달픈 인생길에 함께 하셔서 방패와 반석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빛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가능했음을 깨닫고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용기, 나의 인내, 나의 노력, 내가 싸운 모든 싸움의 근원과 원천이 되셨음을 고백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만지신 하나님의 손자국이 있으십니까? 다윗과 같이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거기서 생존하시는 하나님, 구원과 인자를 베푸셔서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신 그 하나님을 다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고 이끌어가시고 삶의 열매들을 허락하고 계시는데도 우리는 우리의 눈이 어두워서 그 하나님의 손자국들을 발견하지 못하고 내가 내 삶을 사는 것처럼 착각하며 그렇게 하나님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 깨닫지 못해도 경험하지 못해도 불편함 없이 그렇게 세상을 살아갑니다. 때로는 하나님 없는 것이 더 편하다고 생각하며 그렇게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다윗이 가졌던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두워져 있는 우리의 눈을 열으셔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옵소서. 다윗과 같이 우리에게 구원과 인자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함으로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 안에서 승리와 평안의 삶을 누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